아, 반갑습니다. 오늘 좀 소대 발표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이제 진우를 따라서 군대를 간다 할 줄 알았냐 이 개새끼들아. 뭔 군대야 미친 새끼들이. 뭘 그냥 중대 발표 조금만 지랄할까봐 소대 발표를 했더니 이번엔 좀 개지랄이라 그냥. 무슨 소대냐고 뭘 하네. 도라이들인가 진짜? 뭘 까비야! 소대 발표하니까 그냥 씨발 무슨 몇 소대냐고 뭘 왜 안 가노야 이씨.
쫀득.
방대도 적혀있다시피 큰일 아니고요. 그 메이플 그 저기 레벨이 300이 됐더라고요. 그것도 아니고 진짜 장난치지 마시고, 예? 그 일단 제가 샌드박스를 좀 나오게 됐습니다. 아마 픽셀에 들어가게 될 것 같고, 아무래도 제가 또 친한 사람이 많고 일단 뭐 굿즈 내는 것도 좀 편하고, 아무래도 앨범 내는 기간에 맞춰서 좀 좋은 조건이 많이
쫀득.
간김에 동반이
있어서 진짜 진우를 따라가는 건 맞긴 하고요. 진우가 이제 사장님이죠. 픽셀에 이제 어제 미팅을 끝 마쳤고 지금 샌드박스 그 해지 공문만 내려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
쫀득.
뿡이 후임 어서오고.
픽셀은 사실상 광고랑 굿즈를 조금 위주로 하는 회사라서 한 곳을 더 미팅할 예정이에요 지금. 그래서 한 곳을 더 미팅하고 아마 MCN, 진짜 MCN 역할을 해주는 곳은 다른 곳.
님 2,000원.
거기서 이제 좀 얘기가 나온 게 뭐 세금이나 PD 알아봐 주겠다, 그다음 매니지먼트 이런 거 위주로 좀 해준다 해서 옮기는 이유 뭐냐고요? 솔직히 제일 큰 거는 뭐 진우죠? 가면은 이제 제가 한 자리 할 수 <laughs> 픽셀 가면 제가 한 자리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 일단 한 자리 좀 싹 하고, 그 내가 방송 줘 때도 저기 픽셀 가가지고 저기 뭐 청소부나 PD 같은 거 살 하고, PD에서 좀 잘 되면 이제 또 C 앞자리 적힌 거 살짝 가져갈 수도 아무튼. 그리고 사실 좀 컸던 거는 제 주변 사람들 좀 잘 챙겼어요. 그 사람을 공략하려면 그 주변부터 공략해야 된다 했잖아요. 주변 사람들을 좀 잘 해줘가지고 프린이라든지 젠타라든지.
사장님 오셨습니다.
그리고 일단은 광고가 좀 많이 들어오더라고. 그것도 크고 광고 좀 많이 들어오더라고. 광고가 진짜 많이 들어오던데? 뭐니 뭐니 해도 머니라고? 그치, 뭐니 뭐니 해도 머니죠. 픽셀의 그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. 우리는 스트리머한테 돈 벌어다 준다. 그리고 일단은 저 생활 광고가 계속 샌다길래 캠 키는 사람이 없어서. 하지만 바로 나 박준석! <laughs> 샌박 가면은 일단은 샌박에는 100만 유튜버들이 수두룩 빽빽해요. 100만 유튜버들이 수두룩 빽빽하지만 픽셀 비벼볼만 하거든요. 그죠? 그리고 캠 저 시청자가 좀 나아요.
쫀득.
그래도 저 시청자 수 좀 나아요. 그래도 못해도 그래도 한 3,000명 4,000명 보죠?
쫀.
이점이 있죠. 그리고 일단은 굿즈가 좋더라고요. 굿즈가 왜 좋냐면 일단은 많이 떼줘요. <laughs> 진짜 많이 따져요. 아무래도 사람 좀 적다 보니까 뭐니 뭐니 해도 머니죠.
사실 생활 광고
아니 근데 사실 이게 맞죠? 근데 이제 이 모든 거는 진우가 그 회사에서 하는 정책이 있기 때문에 진우를 보고 간 거예요. 그 진우는 되게 회사에 엄청 투명하게 그냥 다 까더라고 보니까. 그냥 진짜 투명하게 다 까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냥 믿고 가는 거죠 사실. 샌박 스튜디오 같은 거 아쉽긴 하다고? 야, 결국에 샌박 스튜디오 안 가고 우리 집에서 했잖아. 저 뒤에서 다 치울 거예요. 내 집이 스튜디오인데 뭘 씨. 내 집이 스튜디오인데 굳이 샌박 스튜디오까지 갈 필요 있냐? 그리고 쫀득이 쿠션 안 그래도 조금 얘기하고 왔어요.
거야?
다른 데 회사 하나 더 간다 했잖아요. 거기도 스튜디오가 있어요.
솔직히 트박스.
아무튼 그래가지고 요렇게 좀 샌박을 나오게 됐고 한 자리 해야죠. 더 커가지고. <laughs> 픽셀 커가지고 한 자리 해야죠.
계약서 다시 잘 봐봐. 혹시나 수익을 메소로 지급할 수 있어.
아, 계속 잘 봐야지. 일단은 저기 카론 쪽이랑 좀 얘기를 하는 중이에요 지금. 카론이 일단 미팅 하기로 했고, 어디냐면 저기 그 물지 있는데 예지 누나 있는데 되게 잘해준다더라고. 크로아로 이적하냐고요? 진짜 어이가 없네 이씨. 안 그래도 그런 거 얘기 좀 했어요. 그 진우 형이랑 한 달에 한 번 저기 픽셀 저거 홈페이지 커지면 한 달에 한 번 픽셀 사건 사고 해가지고 내가 딱 뉴스 앵커하고 클립 따가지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
형 그러면 형 픽셀 막내니까 뿡이보다 후배네 리응 키키키.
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. 이 세계는 시청자 수가 형이고 동생을 좌지우지하는 거예요. 아침 방송 요즘 간당간당하긴 한데 아직 제 형이에요. 전투력 측정은 유튜브 구독자 수, 시청자 수 요걸로 하는 거예요. 템템버리는 원래 누나예요. 그리고 <laughs> 템템버리는 원래 누나예요. 예? 진우는 이제 사장님이지. 김진우 그 새끼가 없으면 내가 트위치 나빵 탑 먹을 수 있는데. <laughs> 진우 없으면 이제 나빵탑 야무지게 먹을 수 있지.
쫀득TV 시청자 나보다 낮으면 형 취급 안해 발언 파문.
<laughs> 아니 장난이지 또. 그 새끼 사장도 아니야 김진우. 왕이 계승 당했어 이미. 군대 가야 돼가지고. 그 새끼 바지 사장도 아니야 이제. 그냥 사원이야 사원 이제. 어제 물어보니까 사임했대. 이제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제. 예? 저는 그 진우 형님한테만 잘 보이면 돼요. 생각해보니까 사실상 대표님 형이지. 저희 뽑을 때 그거 진우의 입김이 많이 들어간대요.
픽셀 면접할 때 메이플 만렙이면 추가 점수 있나요?
그러면 추가 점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픽셀 인사 담당자여가지고 저도 이제 한 적폐 하거든요.
제가 좀 친한 애들 좀 껴 넣어달라 하려고. 아무튼 자, 세 줄 요약. 쌤박 나감, 픽셀 들어감, 하나 더, 회사 하나 더 보고 있음. 그리고 다음 주에 중대 발표 하나 더 있습니다. 군대 아니야 이 개새끼들아. 뭔 말 하면 군대래 이 미친 새끼들이 이거. 근데 고민을 좀 많이 했어 사실. 이게 아무래도 쌤박은 사람이 너무 많아. 제가 만약에 한 막 100만이나 정말 막 잘 나가는 크리에이터였으면은 쌤박에 계속 있는 게 맞지만, 저 막 졸라 잘 나가고 막 100만이고 막 조회수도 막 하나 올리면 50만씩 나오고 그러면은 쌤박에 있는 게 많은데 한계죠 뭐 사실. 유튜브 구독자 수도 그렇게 막 빨리 올라가지도 않고, 여기서 커도 유튜브가 큰 게 아니라 여기 트위치 방송만 더 클 것 같아가지고, 그리고 지금 당장에 걸리는 것도 좀 있었고, 그리고 일단은 친한 애들이 다 픽셀에 있고 항상 같이 하고 싶었는데 못하는 게 좀 많았었거든. 내가 성장 곡선이 어떻게 되냐면 진짜 이렇게 해요 그냥. 요게 없어. 올라가기 존나 올라가거든? 대기만 성향이야. 올라가긴 올라가. 무조건 올라가긴 올라가. 떨어지는 건 없어. 무조건 올라가는데 너무 느려가지고 하향선 딱 한 번 탔다 자나 때. 그때 빼고는 다 성장 곡선인데 존나 작은 성장 곡선이어가지고 대기업 회사는 내가 대기업일 때 들어가는 게 맞다 이거죠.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본 결과 만약에 내가 픽셀에 들어가면 무슨 혜택이 있을까?
원래 속보리
어제 매니저님이 말해주신 삐부 쫀득 머그컵, 퓨전 머그컵, 푸린이랑 함께하는 중국 모바일 게임 광고 speedrun, <laughs> 고인물 초빙석, 심레전드. <laughs> 너무 좋고, 미쳤고, 존나 재밌겠고. 일단은 저기 쌤박보다는 조건이 좀 좋긴 했어요. 그리고 광고비도 높더라고.
자, 저 진우와 고차비를 부수러 갈 팀원 4분을 공개 모집합니다.
차비와 함께 픽셀 대 스톤에이지 월드.
5대5 팀 배틀! 많은 유저분들이 기다리신 스톤에이지 월드 론칭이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. 2020년 6월 26일 저와 차비님이 스톤에이지 월드에서 5대5
저 진우아? 저것도 어제 말씀해 주셨어. 미팅할 때 저것도 있었어. 어떤 회사에서 광고 오는지 중에 넷마블 스톤에이지 옆에 비고해 저 진우아라 적혀있어.
메이플의
그렇게 됐습니다. 잘 부탁드리고요.
여기 청자들은 그동안 형이 샌박 소속인지 모르고 있었을걸?
너 빼고 다 알아 임마. 너 빼고 다 알아. 어? 너 빼고 다 알아 임마. 아니 근데 메이플 씨발 좆됐네 이거. 아, 맥댐 풀리면은 메카닉 뭐가 되냐고. 한계치가 높은 직업이라고 어?
이제 픽셀로 간다는 소개 발표는 끝났다고 치고.
그러고 살았는데 이거 개 큰일났네. 270에서 300까지 하루에 10시간씩 850일 걸린다고? 그럼 미쳤네.
와, 혜주님이구나. 라고 처음 본 척했지만 사실 어제 봤어요. 죄송. 예. 어제 이거 뚫은 거 봤어요. 예. 와, 지리네.